안녕하세요. SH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실사용 면적 30평이며 6개 동 48세대로 3룸, 3룸 테라스, 복층 타입이 있으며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야외 테라스, 개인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경기 광주역과 초월역이 자차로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판교 20분, 분당 20분, 송파 30분대에 이동이 가능하겠고 시내까지 자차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대형마트나 공공시설 등 다양한 상권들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다른 현장과 차별화된 특징은 개인 창고가 마련되어 있다는 점과 전기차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럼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건물 입구를 들어서면 앞에 설명드렸던 대로 1층에 개별 창고가 있습니다. 각 호실에 하나씩 이용 가능하며 번호키를 설치해 놓아서 따로 키를 갖고 다니시는 불편함이 없겠네요. 내부도 꽤 넓어서 안 쓰는 물건들 보관하기 정말 좋겠습니다. 이제 집 내부로 가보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왼편으로는 방이 있으며 오른쪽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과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에 보조 주방이 있고 쿡탑이 설치되어 있네요. 거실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식기세척기와 오븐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으며 인덕션과 주방창이 설치되어 있네요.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인데도 굉장히 크게 빠졌네요. 야외 테라스입니다. 꽤 넓은 사이즈의 테라스이며 수도가 외부에 설치되어 있어 어린아이들이 있는 가정은 여름에 물놀이에도 너무 좋을 듯 하네요. 지금까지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를 마쳤습니다. 분양가가 궁금하시면 전화문의 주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방문 원하신 분들도 전화로 예약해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SH하우징이었습니다.